자, 오늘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게임 8비트 보이라는 게임이고, 뭐 하는 게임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잠깐만, 뒤에 이것 좀 세팅 좀 하고. 자, 어제 했던 프로스트 펑크는 조금 이따가 시작할게요. 이거 조금만 하다가. 이런저런 갓게임을, 아무도 모르는 갓게임을 좀 발굴을 해야 되니까 조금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지요. 뭐야, 뭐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? 말 그대로 그냥 8비트 보이인가? 8비트요? 시작이? 어떻게 하는 거야? Overwrite, 덮어쓰기, 노멀. 가자! Press Q, start skip. 영사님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완전 완전 우리 초등학교 때 하던 그런 게임 느낌이네. 일단 튜토리얼로 가볼게요. 자, 게임 이름은 8비트 보이예요. 이 게임. Jumping world. Press A or 위쪽, 이게 점프고. 프레스, 아, 이거 패드로도 되는군요. 슈퍼마리오랑 똑같은데? 이거 슈퍼마리오 똑같은데? <laughs> 이거 밟으면 점프하는 것까지 이거 슈퍼마리오 똑같은 게임 아니에요? 에버니님 또 축하 고맙습니다. 완전 슈퍼마리오구만. 이쪽 올라와서 이것도 뭐 깨부시면 뭐 커지는 거 막 있고 그러나요? 방패 먹었어요? What? 방패 먹었는데? Please wait, thank you. God of 곡괭이라고? Jump from beneath, 야, 아래쪽에서? 이건 뭐 색깔 바뀌고. 슈팅 어빌리티가 추가된다는데? 아, 이렇게. 저 방패는 뭐야, 그러면? 방패로 막는 것도 있나? 어허. 슛, and, 아래쪽으로 하고. 아, 이렇게 하면 위쪽으로 이렇게 쏠 수가 있대요. 이런 식으로 하면. 이거 그 막 예전에 하던 무슨 저기 이제 뭐야 그 뭐지 그거? 핑퐁인가? 옛날 오락실 게임 뭐 그런 것도 닮은 느낌도 좀 있고. 응? 색깔 바뀌지 않았어 지금?
아, 이러면 달리기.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길게 점프가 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원더보이하고 슈퍼마리오하고 이것저것 그냥 다 짬뽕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Tutorial completed. 자, 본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드 1. 재미없으면 바로 끌게요. 뭐 지금까지는 할만해요. 이러다 갓게임 발견될 수도 있으니까. 지금까지 할만합니다. 자, 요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. 저건 뭐야? 아, 목숨이구나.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. 재미없으면 그냥 가차없이 끄도록 하겠습니다. 죽을 뻔했네요. 이러고 하고, 이 새대가리 새끼. 뭐 얘네 이쪽으로는 못 나오나? 이렇게 하는 거죠, 그죠? 이건 뭐 점수도 하는 거고. 아, 이거를 먹으면, 그니까 과일 같은 거 하나 먹을 때마다 이 특성이 바뀌나 보다. 얘 특성이 바뀌네. 에리의 액션? 에리의 액션보다 난이도가 뭐 처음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훨씬 좀 쉬운 느낌이에요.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마리오, 슈퍼마리오랑 좀 비슷한데 좀 이거저거 짬뽕 시켜놓은 느낌. 원더보이도 좀 느낌 나고. 빨리빨리 넘어갑시다. 레벨 보너스, 푸시 버튼. 근데 전반적으로 컨트롤 자체는 또 다른 거 먹었다. 오, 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? 뭐야? 전반적으로 게임 자체는 그냥 되게 되게 직관적이에요. 뭐 알기 어렵지도 않고 뭐 설명이고 나발이고 그냥 없이 그냥 하면 돼요. 오, 센데? 와! 오우씨. 아, 나 총알 없어졌어? 아, 나 물고기 나오면 나온다고 얘기해줘야지. 넌 또 뭐야. 좋아요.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 볼까? 아래쪽으로 좀만 더 가. 이렇게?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오른쪽이군요. 이거는 슈퍼마리오 완전 따라했죠, 이렇게. 아, 뭐 슈퍼마리오랑 똑같네. <laughs> 이거 표절 아니야, 표절? 아니, 게임 방식이 슈퍼마리오랑 너무 똑같은데, 여러분들? 예? 실화인가요? 처음부터는 아니네요, 다행히. 1-2. 다시 여기서부터 한번 밟아주고, 좋구요. 응? 뭐야? 이쪽으로 떨어지면 죽는 거구만. 아이씨! 왜 점프 또 안 눌려? 아, 점프가 아니고 위쪽 버튼이었지, 참. 헷갈려, 씨. 나 방패 하나 먹어주고. 아니, 방패는 어떻게 쓰는 거야?
어? 이거 방패는 어떻게 쓰는 거야? 밟아주고. 자, 위쪽으로. 위쪽으로 갑니다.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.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좋구요. 아, 방패는, 그니까 생명을 하나를 더 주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는군요. 뭔 소린지 알았어. 아이씨! 야! 아, 목갱이 들어가. 원래 이런 류를 그냥 플랫포머 게임이라고 부릅니다. 리로드 게임. 자, 그만할게요. <laughs> 야, 재미없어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저 출구나, 이거 얼마야? 8비트 보이? 8. 얘 이거 뭐 몇 분 플레이한 거야? 아, 이 자식 이거 지도 사놓고 5분 플레이하다 말았네. 이거 12,500원짜리 게임인데요? 아니, 슈퍼마리오하고 이것저것 짬뽕한 이 게임이 지금 12,500원? 이거 사다 놓고 무슨 5분 플레이하다가 안 했네, 얘. 보니까. 게임 플레이 시간 한번 볼까요? 내가 더 많이 했는데, 플레이를? 라이브러리. <laughs> 야, 근데 돈 안 아깝냐? 아니, 무슨 12,500원짜리 사놓고, 총 플레이 타임 지금까지 현재 28분입니다. 그래도 한 15분 정도는 한 것 같아요. 아무튼간에 8비트 보이. 겁나 재미가 없습니다. 자.